조용하다 오늘도. <laughs> 왜 인상을 써? 더워? 왜? 아니 그럼 좀 가려. 이제 입덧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봄이 산다고. 근데도 이렇게 잘 먹어? 봄이.
잘 먹어 and then vomit man after.
어.
Buy in Shopee mo.
샤프에서 산다고? 이게 이제 천하가 될 것 같아요. 그 알죠? 내가 그 예전에 우리 호주에 있는 딸들이 첫째 딸, 둘째 딸 어느 날 됐을 때 가슴이 쫑긋쫑긋 나오더라고요. 음, 이게 이제 안 되겠어요. 물에 젖으니까 이게 티가 나더라고요, 좀.
No, nabarilan ba siya diri
그래서 하나 좀 사다 주라고 했어요.
Nakita ni Humidar.
<laughs> 다녀왔어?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많이 있더라고요.
You can learn to discover.
그리고 거기서 돈이 없으면 못 살아요. 여기는 돈이 없어도 조금 조금씩 절약하면서 조금 조금씩 벌면서 살 수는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 복지 잘 됐다고 그러는데 그건 그림 속의 복지고요. 뭐 노인 복지 팔백 불씩 받는다고 그러는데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칠십만 원? 그 빵 몇 조각하고 저기 주면은 먹고 살 게 없어요. 전기세 내고 그러면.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 to say.
야, 어, 아가씨 맛있어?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아가씨.
Unsa na larong Berno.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지금은 아니고 곧 너 pregnant 저기 뭐야 애 가질 수 있어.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어, 내년에 애 가질 수 있어. 아니, 지금은 없는데 조심하라고 이제 남자애들 못 모르고 애들 막 그러다가. 필리핀 여자는 시집 가면은 애기 같잖아. 우리도 있어?
교육시키고 있어요. 남자 조심하라고. 사랑은 불장난이야. 너 제니가 얘기한 거 못, 못 들었니? 불장난. 아, 맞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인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요즘에 최악이니까 완전히.
<laughs> 여기 앞에는 바나나가 가로수입니다. 따먹어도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 사람들은 그 바나나가 구워 먹는 바나나 있죠? 튀겨 먹는 바나나. 그걸 많이 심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그 맛도 없는데 그냥 고구마 맛만 나는데. 아이고, 이제는 앉았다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마디마디가 쑤시네요. 아, 공기는 신선합니다. 그래도 덥지는 않고 선선해요. 지금까지는 새벽 여섯 시. 여기서 한두 시간 지나면은 날씨가 무지하게 덥죠. 뭐해, 제시카? What are you doing?
Roger?
You, you, you. You. What are you doing? 아, cleaning?
Oh, see.
꼬라지 sick? Where, where is sick? Body, 저기, muscle pain?
River hot.
Hot? Yesterday so many <laughs> running. 가볍게 바나나를 하나 먹어봐야겠네. 내가 제일 바나나 중에 제일 맛있는 바나나 몽키. 이게 지금 구워 먹는 바나나네. 보이시죠? 이거는 몽키 바나나. 우리 우리가 수확한 거 요번에. 음, 약은 아직 아직 안 먹었구나. 어저께 너무 열심히 놀았던 모양이에요. 약간 열이 난다네요. Muscle pain, 몸살. 얘들 이러면서 크는 거죠 뭐.
어? Fever? 야, 멀쩡한데? 이게 얼굴이 얘가 반쪽이 됐네. 잘라, sleep. Thank you. 아픈데도 커피 타갖고 왔네. <laughs> 아이고. 야, 꼬라지, 너 진짜 아픈 거 맞아? You sick? You fake, fake 같아 저거.
Sick last night. Because you go to the, di ba, you go to the pada.
응.
Very hot. And then they swimming.
아, 열. 아, 그 지금 괜찮은데?
지금 괜찮은데, drinking it.
이거 왜 시끄러워? 꼬라지, why shouting?
That's why if not shikero, that means there's a problem.
이거 싱싱 싱싱 살아났네, 약 먹고. <laughs> 약발은 잘 들어요, 애들이. 그 조그만 알약 하나 먹고 지금 멀쩡하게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졌네. 새벽에 하나 먹었더니. 우리 아들은 오후에 학교 가고요. 느지막하게 아침을 먹습니다.